명절을 앞두고 소화에 도움되는 음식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브로콜리나 사과, 양배추 등이 좋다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재점입니다. 배추가 2,300원 내렸고 무가 490원 올랐습니다. 고양점은 숙주나물과 신고배가 각각 지난주와 같고요. 원주 원예점은 무가 300원 내렸고 감자가 지난주와 같습니다. 청주점은 홍로사과와 곶감이 각각 지난주와 같고요. 대전점은 깐밤이 450원 내렸고 대추가 지난주와 같습니다. 전주점은 홍로사과가 3,000원 내렸고 신고배가 4,000원 올랐고요. 광주점은 배추가 1,000원 내렸고 감자가 지난주와 같습니다. 목포점은 숙주나물이 150원 내렸고 삶은 고사리가 200원 내렸고요. 대구 성서점은 감자와 대추가 각각 지난주와 같습니다. 울산점은 배추가 150원 내렸고 감자가 50원 올랐고요. 부산점은 홍로사과와 신고배가 각각 지난주와 같습니다. 제주점은 배추와 깐밤이 각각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보합세 예상 품목입니다. 도매시장 반입량과 수요량이 증가한 홍로사과를 비롯해 신고배가 보합세 예상되고요. 기상호조로 산지 물량은 증가하고 있지만 특품 비율이 낮은 밤이 보합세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